나이가 들수록 꿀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꾸만 약해지는 면역력을 올려주고 성인병과 항암 효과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꿀도 평상시 이렇게 먹는 잘못된 습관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서 건강한 노후 최고의 방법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꿀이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구체적으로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없으실 텐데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력한 천연 면역 강화제이기 때문입니다. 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바이러스나 세포에 맞서 싸우는 면역세포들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특히 오십 대 이후 면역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잔병치레가 늘기 쉬운데 꾸준히 꿀을 섭취하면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감염성 질환에 걸릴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 항균력이 뛰어나서 헬리코박터균 같은 위염을 유발하는 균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화 기능과 장 건강에 좋은데요. 나이가 들수록 소화가 잘 안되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꿀은 위 점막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속 유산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특히 아침 공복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시면 위장 부담을 줄이면서도 부드럽게 배변 활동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꿀에는 천연 효소들이 들어있어서 위산이 부족하거나 소화가 느린 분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좋은데요. 꿀 속 항산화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을 낮추는 작용도 있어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께도 유익한데요. 꾸준히 꿀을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혈관의 탄력이 유지되어 심장 부담도 줄어듭니다. 특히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평소에 꿀을 건강 간식처럼 활용해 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번째는 기침과 인후통을 완화해 줍니다. 목이 칼칼하거나 마른 기침이 오래가는 분들 많으시죠? 꿀은 천연 진해제이자 거담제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따뜻한 꿀물을 드시면 목 점막을 코팅해 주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침도 덜하도록 도와줍니다. 미국의 한 학회에서도 꿀이 기침 완화에 효과적이라고 발표할 정도로 그 진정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는데요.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넣어 드신다면 기관지가 약한 분들에게는 너무나 좋습니다. 꿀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항암 작용인데요. 꿀이 암에도 좋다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 연구에서 효능이 밝혀졌습니다. 대표적으로 꿀 속의 플라보노이드, 페놀 화합물, 그리고 프로폴리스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해주고요. 여기에 염증은 줄이며 정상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 실험에서는 꿀이 유방암, 대장암, 간암, 전립선암 등 암세포 증식을 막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있는데요. 그러니 평소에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우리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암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꿀을 같은 한 스푼을 먹더라도 시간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데요. 먼저 아침 공복에 먹는 꿀은 몸에 시동을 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밤새 수분이 빠져나가고 혈당도 낮아진 상태에서 아침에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드시면 빠르게 뇌와 장에 에너지를 공급해 주고요. 게다가 천연 당분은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뇌가 깨어나고 기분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다면 아침에 꿀 한 스푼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은 점심 이후 피곤할 때 먹는 꿀입니다. 이 시간은 하루 중 에너지가 떨어지기 쉬운 때죠. 특히 점심 식사 후 졸음이 밀려오거나 머리가 띵해지는 경우 많으시잖아요. 이럴 때 꿀 한 스푼을 드시면 급격하게 떨어진 혈당을 끌어올려 집중력과 기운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당이 너무 낮으면 짜증이 나고 기운이 빠지는 것도 다 이 때문인데요. 꿀은 혈당을 과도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커피 대신 따뜻한 꿀차 한 잔으로 하루를 훨씬 건강하게 바꿔주고요. 또 하나 중요한 타이밍이 바로 운동 전인데요. 꿀은 흡수가 빠르고 소화 부담이 적은 천연 탄수화물이라서 운동 전에 간단하게 에너지를 보충할 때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공복 운동은 오히려 혈당 저하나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전에 꿀 한 스푼 정도를 섭취하면 에너지 손실을 막고 체력 유지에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시기 전에 꿀물을 드신다면 훌륭한 준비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운동 효과도 높아지고 쉽게 지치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시간대인 바로 저녁과 자기 전인데요. 달달한 걸 밤에 먹어도 될까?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꿀은 예외입니다. 오히려 잘만 활용하면 밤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수면 보조제가 되는데요. 꿀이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세로토닌은 안정감을 주고 밤에는 이 물질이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 호르몬으로 변하는데요.
불면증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꿀만 먹어도 몸에 좋지만 함께 먹으면 효능을 이백 배나 높이는 식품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약재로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말초혈관을 넓혀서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특히 좋은데요. 혈액이 잘 돌아야 심장도 덜 부담을 느끼고 각 기관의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이 됩니다. 또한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믹 알데히드와 유제놀 같은 성분은 항균작용, 항염효과, 그리고 혈당 조절 기능이 있어서 당뇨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이 드시면 효과적인데요. 여기에 체내 염증을 완화하고 간 기능을 보호해주는 작용도 있어서 대사 건강 관리에도 좋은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레몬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레몬은 비타민씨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항산화 식품입니다. 비타민씨뿐만 아니라 구연산, 플라보노이드, 칼륨 등의 미네랄도 들어있어서 면역력 강화는 물론이고 노화 방지, 피로해소, 독소 배출에 효과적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염증이 몸 구석구석에 생기기 쉬운데 레몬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이러한 손상을 줄이는 데 매우 탁월합니다. 또한 간 기능을 도와서 위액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식전이나 아침 공복에 마시면 위장이 개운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신맛 때문에 단독으로 먹기에 부담스럽다면 꿀이 그 맛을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섭취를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생강인데요. 생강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체온 조절에 깊이 관여하는 재료입니다. 노후에는 소화 문제, 감기, 관절 통증 같은 문제들이 자주 생기는데요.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이런 증상들에 탁월하게 작용합니다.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해서 관절염, 잇몸염, 기관지염처럼 염증성 질환을 완화해주고, 쇼가올은 몸을 데우는데 탁월해서 냉증, 소화불량에도 효과가 좋은데요. 그러니 속이 더부룩하거나 밥을 먹고 소화가 잘 안 될 때 따뜻한 꿀 생강차를 마시면 속이 바로 풀리게 됩니다. 하지만 꿀을 잘못된 방법으로 드신다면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하는데요. 첫 번째로 꿀은 절대 뜨거운 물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꿀은 열에 굉장히 민감한 식품인데요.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 높은 온도에서는 꿀 속에 들어있는 효소, 비타민, 항산화 성분들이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꿀을 먹는 이유가 면역력도 높이고 피로도 회복하고 노화도 늦추는 건데 끓는 물에 넣어버리면 그 좋은 성분들이 거의 다 사라져 버리는 건데요. 그러니 꿀차를 드실 때는 팔팔 끓는 물 대신 식힌 따뜻한 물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영유아에게 꿀을 주면 안 되는데요. 선주가 있거나 가정에 어린아이가 있다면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꿀에는 보툴리스균의 포자가 들어있는데 성인의 장은 이걸 견딜 수 있지만 한 살도 안 된 아기의 장은 아직 미성숙해서 위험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꿀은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몸에 좋다는 말에 하루에 숟가락으로 퍼서 여러 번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꿀은 기본적으로 당분이 많습니다. 물론 정제된 당과는 다른 천연당이지만 섭취량이 과하면 칼로리 부담도 크고 장기적으로는 혈당 조절에 무리를 줄 수 있는데요. 그러니 하루 권장량인 성인 기준으로 한두 스푼, 약 이십 그램 내외가 적당합니다. 생강차를 만들 때 이렇게 끓여야 암세포를 말끔히 없앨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주전자나 냄비를 사용하시지만 생강의 관절염 완화, 항암 효과, 혈당 조절의 효능을 누리기 위해서는 끓이는 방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은 생강차를 드실 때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과 함께 먹으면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나시죠? 그중 생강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해서 많이들 찾으십니다. 그 효능들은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대표적인 성분, 바로 진저롤과 쇼가올 때문인데요. 진저롤은 신선한 생강일수록 많이 들어있고, 쇼가올은 진저롤이 열이나 산에 노출되었을 때 변해서 만들어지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예방하는 놀라운 효능이 있는데요. 그런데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이왕 드실 때 이렇게 드신다면 효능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충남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생강청을 만들 때 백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을 가압 열처리를 했더니 쇼가올 함량이 무려 다섯 배나 증가한다는 사실을 밝혀냈고요. 여기에 더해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함량도 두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관심이 가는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런데 가압 열처리 전용 장비가 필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집에 있는 압력밥솥이나 홍삼 제조기를 활용하면 간편하게 가압 열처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압력밥솥은 높은 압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끓는 점이 높아져서 더 높은 온도에서 조리가 가능합니다.
이 높은 온도와 압력이 생강 속의 진저롤과 쇼가올 함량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니 앞으로는 꼭 이렇게 활용하셔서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물에 생강만 넣었더니 밍밍한 게 아쉬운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생강과 함께 드시면 맛도 챙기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고의 궁합 첫 번째, 레몬입니다. 생강차에 레몬을 함께 넣으신다면 몸속 독소 제거에 도움을 주는데요. 레몬과 생강 모두 면역력을 높여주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씨 포함은 물론 항산화 물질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세포의 핵산을 공격하고요. 박테리아를 제거함으로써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감기를 예방하거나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줘서 호흡기에 자극이 가는 걸 막아주고요. 무엇보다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 성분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형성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신체의 자극과 붓기 그리고 염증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진통제로도 작용합니다. 여기에 레몬은 항바이러스와 항염증 성분을 지니고 있어서 기관지에 들러붙은 강력한 바이러스들을 빠르게 회복시켜 주는데요. 그래서 호흡기 감염, 인후통, 편도선 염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집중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어서 신경과 기분을 개선시켜 주는데요. 이는 알츠하이머 질환과 치매의 위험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몬을 넣으실 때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레몬 속 항산화 성분은 열에 약하므로 생강과 함께 끓이기보다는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 파입니다. 생강차를 끓일 때 파를 한 줌 정도 넣어준다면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뿌리부터 껍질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을 만큼 몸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대파 뿌리는 청백근이라 불리며 추위로 인한 두통이나 감기 증상에도 좋은데요. 그래서 약을 먹기 힘든 임산부에게도 감기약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대파의 뿌리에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은 잎과 줄기보다 두 배 이상 많아서 건강에 유익합니다. 또한 글루코키닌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여 당뇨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여기에 생강의 따뜻한 성질과 대파의 매운맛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효과가 배로 좋아집니다. 미국 마이애미 의대에 따르면 육 주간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크게 완화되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생강의 항염증 효과로 인해 체내 염증 생성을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놀라운 효능도 있는데요. 그래서 감기로 인해 생긴 오한 발열을 해소시켜주는 건 물론 소화기관 문제로 인해 구토, 울렁거림의 증세도 없애주고요. 식욕을 촉진시켜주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생강은 요단백 농도를 줄이며 수분 섭취량과 소변 배설량을 감소시켜서 소변에 단백질이 너무 많이 섞여서 배출되는 콩팥 손상을 예방해주고요. 여기에 당뇨병 환자의 신경을 보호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능도 있습니다. 그러니 대파를 다듬을 때는 뿌리를 버리지 마시고 깨끗이 씻은 후 보관하셨다가 머리가 아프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또는 관절이 아프다면 생강과 함께 끓여 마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물 한 컵에 생강 두 조각과 파뿌리 하나를 넣고 끓인다면 땀이 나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는 향이 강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끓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고의 궁합 세 번째, 무입니다. 생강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랜 역사를 가진 한약재인데요. 특히 생강차는 목의 통증과 기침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최근 몇 년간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기침과 인후통을 호소하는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되었는데요. 이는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뛰어난 항염증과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있고요. 라피노스 성분은 세균의 생물막 형성을 방해해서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속이 불편하고 변비와 설사를 반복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생강을 무와 함께 드신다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무는 천연 소화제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위장 기능을 촉진하는데요. 전분을 분해하는 디아스타아제와 아밀라아제, 그리고 지방 소화를 돕는 리파아제가 풍부하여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를 도와주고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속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데도 유용합니다. 대부분의 뿌리식품은 땅속에 묻혀 있지만 무는 윗부분이 땅 위로 나와 있는데요. 그만큼 단단한 땅을 뚫고 자란 무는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며 소화에 도움을 주고요. 독소를 배출하여 복부 팽만감이나 변비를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매운맛을 내는 시니그린 성분은 점막을 자극하여 점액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기관지에 쌓인 가래를 묽게 만들어 쉽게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찬 성질의 무와 뜨거운 성질의 생강이 만나면 서로의 효과를 조화롭게 발휘합니다. 특히 이 두 식품의 조합은 요즘같이 갑자기 추워질 때 효과적인데요. 그러니 변비와 설사를 반복한다면 무즙 반 컵에 생강 한 스푼을 섞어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생강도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는 역할도 하지만 위 점막을 자극하기도 해서 많은 양을 드시는 건 안 좋습니다. 또한 당뇨 예방에 도움을 주지만 당뇨약과 함께 드신다면 오히려 혈당이 너무 떨어져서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고요. 이 외에도 대추를 함께 끓여 드신다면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속을 편안하게 만드는 데 탁월합니다. 대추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지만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이러한 불편함을 덜 수 있는데요. 반대로 생강만 먹으면 속열이 생길 수 있는데 이때 대추가 이 부분을 보완해 줍니다. 양기를 활성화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위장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데요. 생강의 알싸한 맛과 강한 향으로 잘 먹지 못하는 분들은 단맛이 나는 대추를 함께 드신다면 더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강은 우리에게 유익한 식품이지만 잘못된 보관 방법으로 인해 독이 되기도 하는데요. 수분이 많아서 쉽게 썩거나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썩은 부분만 도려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안 좋은 행동인데요. 썩은 생강은 사프롤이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해서 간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고, 곰팡이가 핀 생강은 아플라톡신이라는 일 급 발암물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려내더라도 이미 전체에 퍼져 있을 확률이 높기에 그 부분을 제거해도 효과가 없고요. 게다가 한번 생긴 발암물질은 높은 온도에서 아무리 끓이더라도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가감히 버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생강을 오래 두고 드실 수 있는데요. 통생강을 보관하신다면 신문지에 싸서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다진 생강은 지퍼백에 넣어서 칼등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준 후 냉동 보관하시거나 얼음틀에 넣어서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쓰기도 간편하고 오래 보관도 가능합니다. 최고의 궁합 오메가쓰리입니다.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일 위와 이 위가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인데요. 심혈관, 뇌혈관 질환 환자는 칠십 퍼센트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다 보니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순도입니다. 오메가쓰리에 들어있는 이피에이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디에이치에이는 뇌신경을 구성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같은 사이즈의 알약이라 해도 제품마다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한 알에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한데요. 함량이 부족한 건 네 알 이상을 먹어야 하루 권장량이 채워집니다. 오메가쓰리는 대부분 가장 싼 원료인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 같이 동물성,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렴한 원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에는 디피에이 성분이 없고 정작 혈행을 개선해주지 못하는 식물성 원료도 있기 때문에 구매 전 순도와 함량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제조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국산 저품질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의 제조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불분명한 출처의 원료가 아닌 오메가쓰리를 전문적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오랜 기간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도 매일 두 알씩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지구상 가장 깨끗한 북해 노르웨이 그린란드 바다 하프 물개로 만든 오메가쓰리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오메가쓰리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물개 기름은 고등어 기름이나 콩기름에 비해 월등한 오메가쓰리를 가지고 있고 무려 열 배 이상의 디피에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알에 오메가쓰리는 물론 오메가식스, 세븐, 나인이 들어있고 물개 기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디피에이 그리고 비타민 E, D까지 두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는데요. 롯데 홈쇼핑에서도 소개했었던 프리미엄 영양제로 혈행 개선부터 혈중 지질 개선, 칼슘과 인 흡수, 뼈 건강, 골다공증, 눈 건강, 뇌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인증된 최고급 영양제입니다. 노르웨이에서 가장 큰 건강기능식품 제조사에서 만들어 삼십오 년 넘게 판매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산패를 최소화하는 알루미늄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현지 약국에서도 구만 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수입하고 들어올 땐 boosting 기법으로 함량은 높이면서 가격은 낮췄습니다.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이니만큼 노년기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치매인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정말 힘들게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치매 자가진단 뿐만 아니라 자주 자주 하시면 뇌 기능을 자주 사용하게 돼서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 스트루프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글씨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글씨는 빨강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깔은 초록색인데요. 여러분들은 글씨 빨강이 아니라 쓰여있는 글씨의 색깔인 초록을 소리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시험으로 보여드릴게요. 빨강, 파랑, 노랑, 보라, 초록. 이번에 직접 해보실 차례인데요. 삼십 초 동안 몇 개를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몇 개 정도 맞추셨나요? 삼십 초 안에 열두 개 이상 맞췄다면 뇌 기능에 이상이 없는 거고요. 여덟 개 이하라면 뇌 활력도와 인지 기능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